안녕하세요. 대니입니다. 오늘은 제35강 요지 교과평 22번 6월 2025학년도 2024년도에 시행이 된 22번 요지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는 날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21번 문제 문장 의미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Black and white and spectrum 한번 생각을 해 보시고요. 이런 것이 대조의 개념을 이뤘다. 대조 이런 것들이 있었다. 생각나시면 좋겠습니다. A state, a spectrum, all or nothing, criteria, black and white view, a partial of less severe form variety 이런 단어들이 여기에서는 대조적인 뜻으로 쓰였다. 결속장치 아주 중요하죠. 이거 not A but B 이건 너무너무 중요한 거죠. Than 좀 챙겨서 보자. 그리고 나서 앞에 거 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시퀀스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manage to do are not debilitated by partial less severe form 이거에 대해서 공부를 하였습니다. 자, 오늘은 자, PQ 시간이 좀 있어서 지문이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어서 PQ를 조금씩 선택지에서 한번 분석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하게 되면 선택지를 잘 고르실 수 있습니다. 상당한 수준으로 올라갈 수 있으니까 함께 자꾸 보려고 노력을 해보기 바랍니다. 양보를 왜 쓰는지, 우리가 양보 양보 자꾸 얘기하는데 이제 영어로는 concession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이 concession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글을 써가는 데 있어서 반드시 쓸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이런 것이 concession을 나타낸다. 이런 것에 대해서 자꾸 이런 거에 우리가 대충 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찾아보자는 거죠. 결속 장치도 특히나 이 moreover에서 이번에는 상당히 중요한 것들이 강세가 좀 들어있는 글을 이번에 그런 글이 있습니다. 그리고 accommodate, equal, sharing 특히 이런 단어 나오고 equal이라는 단어 나오면 mutual 이런 단어 이렇게 세 개 연결이 좀 됐으면 좋겠고 the notion that, the fact that 예, 이런 것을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Be allowed to, in terms of, via egalitarianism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후원 부탁드립니다. 자, 선생님의 푸는 방식을 한번 보여드리고 P와 Q를 만드는 방법을 오늘은 시간이 좀 있으니까 천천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를 보시면 선생님 같은 경우 여기 그냥 이렇게 잡으셔도 되겠네요. 왜 그럴까요? 왜 그런 마음을 먹을까요? 첫 번째 이유는요.
여기 but 있잖아요. But. 첫 번째는 but이었고요. 두 번째는 역시 even 나왔고 even 뒤에 특히 이 these라는 게 나왔죠. 이게 뭐예요? 앞에서 나온 것을 받은 거죠. 앞에서 나온 것은 새로운 정보고 뒤에서 받은 것, 이 정보를 받았잖아요. 여기에서. 이게 old가 되는 거죠. 이해됐나요? 이 느낌을 어떻게 설명을, 예, 이걸 잘 하셔야 순서하고 삽입 문제를 쉽게 푸시거든요. 자꾸 연습을 하셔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거를 쓴 이유가 이 저자 입장에서는 이 글이 이렇게 flow가 흘러가잖아요. 그럼 이 P가 Q다 설명하고 이 Q를 받아줘야죠. 받아주고 또 새로운 Q를 만들고 또 Q를 만들고 새로운 Q를 만들고 이 새로운 것이 여기 와서는 old가 되면서 받아주고 또 이게 새로운 걸 만들고 이거를 old가 돼서 받아주고 새로운 것을 만들고 old가 받아주고 이런 flow를 갖는 글이 Cohesion이 좋은 거죠. 이해됐나요? 예. 그래서 이렇게 쓰는 거 이게 참 좋습니다. 학술적인 글이 이렇게 구성되어 있어요. 보시면 우리들은 여기서 누군지는 천천히 찾아보시고 우리는 한번 생각을 해보죠. 우리는 믿습니다. 대충 people일 수도 있죠. 우리 인간들이 생각하기를, 자, 이거 좋은 단어죠. Share and mutual aid. 그냥 share만 나온 것도 여기 나왔잖아요. 그럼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Q이거나 P겠죠. 저희 됐나요? Sharing and mutual aid가 되고 이것은 정의롭고 proper니까 하라는 얘기잖아요. 그쵸? 그 다음에 만약 당신이 무언가를 가져온다면 당신은 가져와야 된다. 충분히 다른 사람을 위해서 충분히 가져와야 하니까 sharing하고 mutual aid에 대해서 설명을 한 거잖아요. 그러면 자, 천천히 한번 보십시다. 자, 만약에 1번이 답이다 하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거는 언어가 P가 되는 거죠. 수렵인과 현대인이라는 것이 서로 대조를 이루는 이 대조가 플러스가 되면서 이해되셨죠? 이 언어가 유사한 가치를 가진 거죠. 어떤 가치인지는 이제 찾아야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인간이 언어를 사용하여 이게 언어가 중요한 거죠. 언어가 자원을 보다 효율적 배분이 Q가 되는 거죠. 한글로 되든 영어로 되든 이렇게 선택지를 찾고 이렇게 보실 줄 알아야 돼요. 이번에는 이게 답이 되려면 현대 사회가 고대 수렵 사회보다, 그죠? 이거보다 더니까 이게 than이죠. Than. 고대 사회보다 현대 사회가 평등한 체계에서 운영된다. 평등한 체계에 의해, 뭐 옛날에는 평등하지 않았고 지금은 그때보다 평등하다. 이런 글이겠죠. 그러니까 이게 P가 되는 거죠. 현대 사회가 P가 평등한 체계에 대해서 운영, 평등한 체계. 인간의 의사소통의 평등성, 이게 P죠. 인간의 의사소통을 평등하게 하니까 공유와 공조가치가 형성됐다가 Q가 되는 거죠. 인간의 의사소통이죠. 인간의 의사소통을 통해서 P가 자원을 공유하는 평등한 사회를 건설했다. 자원을 공유하는 평등한 사회를 건설했다. 이거는 좀 너무 나간 것 같은데, 이거는 딱 봐도 아닌 것 같은데. 평등한 사회를 건설할 수 있나요?
일단 이렇게 해서 정답은 선생님이 제가 보기에는 이 4번이나 뭐 혹은 1번이나 언어에 대한 얘기면 1번일 수도 있고, 그쵸? 이게 나왔으니까 예, 이렇게 생각이 든다 이 말입니다. 그 다음에 introduction 가봐야죠. 자, introduction 가보겠습니다. 자, 어디까지 봐볼까요? 뭐 이렇게 한번 잡아보죠. 뭐. 자, 봅시다. P가 반드시 나와야 되기 때문에 보세요. 고대 이게 hunter가 이게 뭐죠? 사냥, gatherer는 이렇게 뭐 채집이라 볼 수 있죠. 자, 이 band는 그룹입니다. 그룹. 이 그룹과 우리의 친밀한, 친밀하지 않는 스피치 이 커뮤니티가 아니라 좀 친밀한, 뭐 가족이라든지 친구라든지 이런 친밀한 스피치 집단, 오늘날, 그렇죠. 두 개가 대조를 이뤘네, 여기서. 오늘날 스피치에서, 여기에서, 자, speech의 diffusion, 그러니까 말하는 것의 발산, speech의 diffusion이라는 단어도 좀 알았으면 좋겠는데, diffusion은 발산, 이 뭘, 가치들이죠. 가치들을 형성했습니다. 이런 뜻이죠. The fact, 사실. 자, 모든 사람이, 자, 뭐뭐 할 수 있다, 뭐뭐일 것이다. Speak and listen. 말하고 듣고 할 수 있을 것이다. 할 수 있을 거라는 그러한 사실이 어떤 느낌이 드나요? 이게 평등의 느낌이 좀 들죠. 밑에서 우리가 방금 읽었으니까. 이것은 어떻게 되는지 accommodate, accommodate, accommodate. 이게 이제 M이 두 개 써지니까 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 accommodate는 편의시설을 제공하다, provide죠. 근데 여기서는 비동사 다음에 이렇게 나왔으니까 제공받는 거죠. 그러니까 수용되는 거죠. 이것도 좋은 단어죠. Ethically, 이거는 무슨 윤리적으로, 기술적이 아니라 윤리적으로 수용되어져야 된다라는 그 사실. 이게 뭐죠? 가치죠, 가치. 평등의 가치. 이것은 받아들여야 사실, 받아들여져야 됐다. 윤리적으로. 컴마 다음에 내었으니까. 그래서, 자, it가 뭘까요? 그것, 이러한 평등 사상, 요러 인간이 말하고 들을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 수용돼야 된다는 것. 그것이, 자, via라는 말이 나왔는데요. 이 via도 정리가 좀 돼야 됩니다. Via는 By way of 뭐뭐를 어떤 길을 경유해서 이런 뜻이죠. By going 어디를 통과해서 가는 거죠. Through 어디를 통과해서 간 거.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by means of 뭐뭐의 수단에 의해서 저는 지금 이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죠. 그래서 뭐뭐를 수단에 의해서, 그러니까 rough라는 것은 좀 넓게, 좀 거칠게, 대략 좋은 데가 나왔잖아요. 이 같이 여기 나왔잖아요. 이것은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이 말이라는 것이 평등 사상을 통해서 평등 같은 수단에 의해서 존재하게 된 거죠. 이 모든 사람이 말하고 들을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 수용되어야 된다는 것이 이 egalitarianism에서 통해서 수단에 의해서 존재해야 된다. 이해되시죠? 성취되어져 왔다, 성취되었다 이런 뜻이 되는 거죠. 속뜻은 이해되셨나요? 네. 자, 그러면 천천히 뒤를 이어서 공부를 해 보시겠습니다. 자, 보시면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In 나오고 이렇게 컴마가 나왔죠. 여기에서 장소를 나타냅니다. 여기에서 고대 hunter-gatherer band와 우리의 intimate한 speech community에서 오늘날 diffusion, 이 speech의 diffusion, 이게 선생님이 이제 한 세 번, 네 번 읽어보고 이제 연결이 됐는데요. 그 당시에도 저도 그냥 스피치의 발산, 뭐 예를 들어서 확장, 이렇게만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공부하는 차원에서 나중에 연결을 더 시켜드리겠습니다. 이 녀석이 가치들을 만들었습니다. 자, the notion, 이건 notion이죠. 자, notion 밑에도 또 나오는데요. 사실 모든 사람이 말하고 들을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 수용되어져야 한다. 윤리적으로. 이러한 사실이 수용되어져야 된다. 그래서 그 사실은 egalitarianism의 수단에 의해서 성취되었다. 수단에서 존재하게 되었다. 자, 3번. 이 be동사가 존재의 의미가 있다는 거 반드시 중요합니다. 이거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항상 be동사 처리를 정확하게 하는 습관을 들이면 좋겠습니다. 자, 3번을 선생님 좀 강조하고 싶은데요. 시간이 있으니까 또 선생님 설명을 좀 드립니다. 우리가 예를 들어서 뭐 biology, 뭐 예를 들어서 생물학, 이 생물학 안에서도 어느 분야를 한정을 짓고 학술적인 글이 이어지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학자가 글을 쓸 때 그냥 생물학에 관한 글을 쓰는 게 아니라 생물학에서도 어떤 분야의 특정 분야에서 이러한 것을 얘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생물학자가 뭐 예를 들어서 유전학이나 뭐 예를 들어서 뭐 물리학이나 이런 것을 다 이 모든 분야를 다 섭렵하는 글을 쓰는 건 거의 불가능합니다. 지금 현대 사회에서는. 그러니까 항상 학문적인 글은 이렇게 제한을 두게 되어 있어요. 제한을. 어느 제한, 이 맥락, 이 틀을 한정해주고 그 한정 속에서 어떤 말을 이어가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한정을 하는 부분들도 자꾸 챙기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글을 좀 더 명확하게 읽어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커뮤니케이션의 이 terms라는 것은 영어죠. 그리고 기간이라는 뜻도 또 조건이라는 뜻도 있는데 관점의 뜻도 있는 거죠. 그래서 communications의 관점, 용어, 조건에서 봤을 때 이런 뜻입니다. Communications, 우리가 어떤 커뮤니케이션 이렇게 소통하는 거죠. 이렇게 대화 말하는 이런 소통하는 것에 한정해서 봤을 때 이렇게 한정해 준 거예요. 내 분야를 한정해 주는 거죠. 이해되셨죠? 이런 글이 반드시 거의 나옵니다. 거의. 여러분은 그냥 우리가 이제 대충 빨리빨리 막 해석하다 보니까 그냥 놓치고 가는 것 중에 하나죠. 이런 것들도 챙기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공부할 때 좀 챙기셔 보셔요. 그러면 실전에 가서 빨리빨리 빨리빨리 연결이 되니까. 그러니까 커뮤니케이션이라는 학문의 관점에서 봤을 때 커뮤니케이션이라는 대부분 학술적인 글이니까 이런 데서 봤을 때 사람 나왔네. 일반 사람들은 동일하다. 이렇게 딱 나오는 순간 평등주의 생각이 들어야죠. 그렇죠? 우리 철학을 반드시 우리는 철학적인 인간들이잖아요. 인간은 동일하고 그래서 중요한 뭐죠? 그렇죠. 결속장치죠. Cohesion. 결속장치가 자, it was believed 믿어지는데 자, 뭐가 믿어지냐? 우리 사람들이죠. 사람들이 equal 해야 된다. 동등해야 된다. Or 자, 물론 이제 실전에서는 이걸 빨리 해석을 하셨겠지만 공부 차원에서 설명을 더 드리면 속뜻까지 알면 좋으니까요. 적어도는 이 minimum을 말해준 거죠. 아주 minimum. 적어도 상대적으로는 그렇다. 이 말이 뭘까요? 적어도 상대적으로는 그렇다. 그러니까 평등이 솔직히 다 여기서 다 절대적으로 상대적이 나왔으니까 절대적으로 평등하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어느 정도는 그러니까 to some extent 이런 뜻이죠. 혹은 to some 우리 잘 나오잖아. degree 그쵸? 우리 배웠습니다. 앞에서 다. 자, 상대적으로는 어느 정도 to some degree, to some extent 정도는 그렇게 돼야 되는 게 너무 차이가 있는 게 아니라 상대적으로는 좀 이렇게 큰 차이가 없어야 된다. 그러니까 상대적으로는 equal 해야 된다. 여기서는 이 so가 be, 여기 should be equal이죠. 적어도 상대적으로는 equal 되어야 된다. 이 말을 쓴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 다음 또 나왔네요. This가 나오는 순간 뭐죠? 그렇죠. 결속장치 앞에 문장을 받는 겁니다. 이러한 코드가 무슨 코드겠습니까? 쉽게 얘기하면 그렇죠. 요거죠. equal 되어져야 된다는 평등주의죠. 이거죠. 이거. 이러한 관례, 코드, 규범 이런 뜻입니다. 코드가. 이러한 관례, 규범에 의해서 고대 big man, 여기는 고대 big man이고 여기는 현대잖아요. 그러니까 현재를 썼고 과거를 쓴 거. 이것도 좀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be allowed to 이런 뜻은 원래 이게 수동태잖아요. be 다음에 이렇게. 그럼 원래 이 녀석이 여기에서 왔다는 얘기잖아요. 이 녀석이 앞으로 이렇게 쭉 던져졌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집단들이, 우리들이 이런 big man, big man이 이렇게 하도록 허락하다잖아요. 그러니까 big man이 그렇게 하겠죠. 우리가 허락했으니까 그렇게 하겠죠. 이해되겠나요? 그래서 저는 그래서 앞으로 그냥 귀찮으니까 허락받았다 이렇게 해석하지 말고 그냥 should로 저는 해석을 합니다. 그냥 해야 한다. 그냥 이렇게 저는 그냥 해석을 해버려요. 자, 해보겠습니다. 앞으로 be allowed to 나오면 그냥 should로 가봅시다. 고대 big man은 자, 행동해서는 안 된다. not이 있으니까 행동해서는 안 돼. 어떻게? 컨트롤이 막 이렇게 통제적으로 행동하면 안 돼. 너 이렇게, 너 이거 하지 마. 이거 해. 이렇게 통제적으로 행동해서는 안 되고, 또 현대 office manager, 좀 높은 직급인가 봐요. 현대 office manager도 해서는 안 돼. 침묵시키면 안 돼. 누군가를. 침묵시키면 안 돼. 자, 이 전체를 그냥 동사 구로 보는 거죠. 이해됐습니까? 여기는 명사고 누군가를 자, 마음대로 at will은 의지대로. 이 will이라는 것이 명사로는 유언장도 있고 의지도 있습니다. 의지. 그러니까 의지대로, 마음대로, 제멋대로 이런 뜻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 moreover 또 뭐가 나왔나요? 네, 결속장치 나왔습니다. 지금 이거 항상 챙기셔요. moreover 같은 내용이고 플러스의 느낌이죠. 자, 평등 접근, 평등하게 접근하죠. 어디에서? 듣고 말하기. 그죠? 듣고 말하기를 평등한 접근은 promote, 선생님 promote 수능에 무조건 나옵니다. 이거 cause고 lead to다 과거니까 led to다. 이렇게 이렇게 했기 때문에 뭐가 촉진되고 뭐가 발생했냐, 야기됐냐, 개념이 야기됐자. Notion 정리합니다. 자, notion이 나오면 an idea, 어떤 한 가지 생각, 철학이 됩니다. 철학. 저는 이거를 사상, 철학 이렇게 해석을 하는데 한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가 thought, 어떤 생각이라는 뜻도 있고요. 이것도 생각. Notion은 항상 that, notion that, the fact that, 아까 위에서 that을 얘기 안 했네요. Notion 따라 하십시다. The notion that, the fact that 항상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습니다. 이런 아이디어, 이런 생각, 이런 뜻입니다. Notion이. 이해되셨죠? 자, 그 다음 가보시면 우리가 concept, 개념이라는 뜻도 있죠. concept, 어떤 개념. 이것도 반드시 챙기시기 바랍니다. concept까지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개념. The notion that, the thought that, the fact that, the concept that. 이해되셨죠? 네, 이거 챙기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 property라는 것은 재산입니다. 재산이 hold, 유지되어야 되는 거죠. 어떻게? 공통으로. common, 이거 우리가 그 공공재 할 때 이거 꼭 아셔야 되는 거거든요. 공공. 우리가 뭐 공중 화장실도 공공이잖아요. 도서관도 공공재고, 공통으로 공공재로 유지되어야 되고, 자, 이것이 자, 첫 번째. 자, notion에 지금 현재 설명된 건데요. 자, the notion that, the를 붙이시면 좋아요. The notion that 1번, the notion that 2번, the notion that 3번 이렇게 이렇게 걸리는 거 이해를 꼭 하시기 바랍니다. 재화와 음식, 특히 이것이 공유돼, 또 나왔네. 공유란 말이 나오면 멈춤, 딱 찍으세요. 여기다가 별표 딱 찍으시면 됩니다. 앞으로도. 그 다음에 모든 사람들은 의무를 가지고 있어요. 타인을 돌볼 의무. 네. 좋은 사상이네요. 자, 이러한 notion이죠. 이러한 notion을 promote, 촉진시켰다, 야기시켰다. 뭐가? 동등함이, 동등하게 접근하는 것이. 이 말, 이 말이죠, 말. 네, 이 말에, 이걸 좀 더, 여기서는 이게 짧게 썼지만 정확히 표현한 뭐죠? 모든 사람이 말하고 들을 수 있어야 한다는 것. 이거를 짧게 쓴 거죠, 이렇게. 네. 그것까지도 챙기시기 바랍니다. 자, it. 자, 이게 나오면 than이 나왔어요. 이거 중요하다 그랬죠, 선생님은. 이것도 뭐죠? 결속장치죠. 결속장치. 이것은 아마도, 자, 이거 선생님이 좀 말하고 싶은 건데요. 이거 꼭 챙기십시오. It is true that. 이렇게 글을 쓰면 이 글을 쓴 저자는 왜 이걸 썼냐면, 누군가가 말을 하고 앞에서 했던 말을 받아서 뒤에서 but 이렇게 해서 내가 실제로는 이 얘기를 하고 싶어. 보통은 이게 다 적용되고 이게 사실인데 이게 양보의 느낌이 있다는 거죠. 이 양보라는 것이 여러분 이렇게 얘기하면 어렵잖아요. 양보가 왜 있을까요? 그렇죠. 굉장히 예의 바른 표현입니다. 그래, 당신의 말도 맞아. 그런데 내가 하고 싶은 말은 이거야. 이럴 때 양보를 쓰는 겁니다. 굉장히 예의 바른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당신은 이렇게 주장했다. 그러나 나는 이렇게 주장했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는 게 편합니다. 그래야 우리 뇌가 빨리 더 이해할 수 있어요. 그냥 단순히 앞에 것이 이러이러함에도 불구하고 이러이러하다 이렇게 해석을 하셔도 되는데 그렇게 하시는 것보다는 앞에 사람은 이렇게 주장했다. 그런데 내 생각에는, 그런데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이거야가 양보입니다. 그러니까 글이 양보적으로 쓰일 수밖에 없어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자꾸 보실 줄 알아야 순서 삽입 문제를 쉽게 풀 수 있고 빈칸 문제도 쭉쭉쭉쭉쭉 연결해서 풀 수 있는 겁니다. 자, 보세요. 아마 훨씬 더 여기에서 적용이 됐는데 뭐보다도 it가 뭘까요? It is 이것도 이거죠. 훨씬 더 여기에서 적용되다. 이것도 this is true가 여기서 빠진 거죠. 이해됐나요? 여기가 this is true가 빠진 거죠. 현대 family보다도 과거에, 그러니까 여기를 today로 해석하는 거죠. 그죠? 오늘날보다도 과거에 더 적용이 됐어요. 현대의 family circle of 친구들의 그런 서클 뭐라고 그래야 될까? 친구들의 그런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우리말로 친구들이 모여 있는 것. 아니 내가 그냥 단순히 해석을 해가지고. 자, 그다음 workplace, 그죠? 일하는 장소죠. 이런 곳에서보다도 더 hunter-gatherers에서 더 뭐가 이것이 뭘까요? 이것 그렇죠. 위에서 말한 notion, 이 철학이죠. 철학, 사상. 여기서는 평등주의 나왔으니까 철학, 사상, 사상 이렇게 쓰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보시면 아, 보세요. But 나왔잖아요. 제가 이거 보고 얘기한 게 아니에요. 자, 제가 it is true 하고 쭉 it is true that 하고 나오면 반드시 이렇게 나오게 되어 있다니까요. 그 다음 또 하나는 또 하나 또 있습니다. 아, 그래서 너무 좋아요. 2번 또 중요한 거 나옵니다. Even 그다음에 뭐 those라든지 뭐 even these 뭐 in 이게 상관없이 이게 왜 나왔을까요? 그때 말했지만 위에서 말한 것을 받아주고 받아주고 even이 나왔으니까 그래, 이것도 맞지만 내가 얘기하고 싶은 건 그 뒤에야를 말하는 거죠. 보세요. 이러한 케이스가 뭐예요? 현대에서 현대의 케이스에서도 현대의 케이스일지라도 현대의 케이스에서도 심지어 현대의 케이스도 이거지만 내가 말하고 싶은 것은 sharing and mutual aid는 right하고 proper해. 이 얘기입니다. 이걸 내가 왜 얘기하겠어요, 여러분? 순서 삽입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 these case가 뭐겠습니까? 앞에서 말한 것을 그렇죠. 앞에서는 new 정보 있지만 여기서 그 new 정보를 받으면서 old로 받잖아요. 이걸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지금 저는. 이해되셨죠? 자, 그러니까 이런 거 나오면 너무 고마워요. 그냥 이런 문제 하면 순서 삽입 문제는 그냥, 아, 막 좋죠. 이제는 순서 삽입 문제가 옛날처럼 막 뭐 this 뭐 이런 거는 옛날에 너무 유행했죠. 진짜 이거 좋은 겁니다. 이 this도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근데 요즘은 그런 결속장치, 눈에 보는 결속장치를 잘 안 주잖아요. 제 말씀 이해하셨죠? 자, 기억하세요. 당신이 무언가를 bring한다면 당신은 충분히 가져와야 돼요. 모든 사람을 위해서. 자, 이제 다시 아까 제가 이걸 연결을 한다고 그랬는데, 이제 다 읽고 보니까, 자, 보세요.
자, 보시면 여기서 스피치란 것이 뭔지 뭐겠습니까? 그렇지, 이거죠. 모든 사람이 speak를 할 수 있어야 되고 들을 수 있어야 돼. 이것이 수용되어야 돼. 윤리적으로 수용된다는 그 철학. 그 철학의 발산이죠. 이해되셨나요? 예, 이게 평등주의 사상이죠. 스피치가 평등화됐다. 평등, 스피치의 평등주의의 확산이 가치. 이해됐나요? 예. 무슨 가치를 만들었나요? 밑에 sharing과 이걸 했죠. sharing과 mutual aid라는 values하고 연결이 되는 거죠. 아, 그래서 이 글이 좋은 겁니다. 자, 이해되셨습니까, 여러분? 네. 그래서 토픽을 제가 만들어 봤는데, 이러한 평등주의 사상을 형성했습니다. 인간 사회에서, 그 다음에 어디의 관점에서 이런 역할, 의사소통이죠. 이게 뭐죠? 위에 글로 말하면 스피치죠, 스피치. 그쵸? 예. 이렇게, 이게 뭐가 됩니까? P가 되는 거죠. 가치가 Q가 되는 거고. 그러니까 여기에서 P가 뭐예요? 인간의 의사소통의 평등성이죠. 공유 가치 Q가 되는 거죠. 이해되셨습니까? 자, 이건 1번은 왜 안 될까요? 수렵과 현대인은 유사한 가치를 갖고 있다. 이건 맞았습니다. 이거는. 근데 언어라는 P가 틀린 거죠. P가. 언어입니까? In terms of communication입니까? 그 커뮤니케이션에서 나오는 동등해야 된다는 그런 사상이죠. 이해되셨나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언어에만 틀려버리는 거죠. 이건 괜찮죠. 인간 의사소통 P는 괜찮죠. 여기는. 근데 자원을 공유하는 평등한 사회 건설 이것이 아니죠. 그렇죠? 이것도 현대 사회가 평등한 체계에서 운영됐다 이렇게 할 수 없죠. 이거는 아예 이해되셨습니까? 그래요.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 그럼 다음 강의에서 또 만나요. 안녕.